안녕하세요, 금융맨 김피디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테슬라 FSD에 대한 내용입니다. FSD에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감독형과 비감독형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감독형은 운전자가 전면을 주시하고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버전이고요. 비감독형은 자동차가 스스로 운전을 하는 완전 자율주행을 뜻합니다. 하지만 아직 미국에서도 비감독형은 상용화되지 못했고요. 오늘 말씀드릴 얘기는 Full Self Driving 기능의 한국 도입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단순히 한국에서도 드디어 FSD가 된다 라는 기쁜 소식만은 아닙니다. 이번 발표를 자세히 한번 보면요, 한국 소비자 입장에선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형평성 문제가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판매되는 테슬라의 99% 이상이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된 모델 Y와 모델 3인데요. 이 차량들은 현재 FSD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한국에서 FSD 옵션 가격을 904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타당한지 이 부분을 아주 차분하게 소비자 관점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신차 출고 계획 중이신 분들은 저희 차원 장기렌트에 문의 주시면 감사합니다. 현재 유튜브 구독자 한정 최대 25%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먼저 테슬라가 발표한 FSD 한국 도입 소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공식 X 계정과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FSD 감독형 한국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영상도 함께 공개를 했는데요. 잠원 한강공원 주차장부터 시작해서 압구정 로데오와 도산공원 가로수길을 지나서 다시 잠원으로 돌아오는 약 4.7km의 거리를 FSD로 주행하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저 도로를 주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제로 주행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도로입니다. 저 길을 FSD로 주행하는 모습이 한국 소비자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영상이었는데요. 하지만 깊게 알고 보니 테슬라 대부분의 오너분들에게는 불편한 영상이었습니다. 이번에 테슬라는 한국에 도입되는 FSD에 대해 조건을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 조건으로 차대 번호가 5 또는 7로 시작하는 미국산 차량일 것. 여기서 포인트가 미국산 차량일 것입니다. 중국 생산된 테슬라는 적용이 불가하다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조건으로 하드웨어 버전이 4.0 이상일 것. 세 번째 조건으로는 FSD 옵션을 구매한 차량일 것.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할 수 있는 차량은 미국에서 생산한 모델 S와 모델 X, 그리고 최근에 출시된 사이버트럭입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1억이 넘는 테슬라 차에만 해당이 되는 옵션이고요. 한국수입차협회에 따르면 테슬라의 올해 국내 판매량은 47,962대인데 이 가운데 모델 Y와 모델 3의 판매량은 전체의 99.6%입니다. 이 말대로라면 한국에서 FSD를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은 국내 테슬라 오너분들 중에서 0.4%라는 얘기입니다. 올해 4만 대가 넘게 팔렸는데 약 150대 정도만 쓸 수 있는 옵션이라는 뜻입니다. 도대체 왜 미국산만 되고 중국산은 안 되는 거야? 근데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미국산 테슬라가 가능한 이유는 한미 FTA 예외 조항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생산된 차량이 미국의 FMVSS 기준으로 자기 인증을 하면요, 한국은 해당 차량이 한국의 안전 기준을 충족한 것이다 라고 인정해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생산한 테슬라는 별도의 추가 인증 없이 미국에서 하던 FSD 기능을 그대로 들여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산 모델 Y와 모델 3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한국은 UNECE WP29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 기준에 따르면 레벨 2 자율주행 기능을 아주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운전자가 방향지시 등을 수동으로 조작해야만 차선 변경이 가능해야 하고요. 시내 도로에서는 자율주행 기능이 활성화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보행자나 자전거 통행이 가능한 도로에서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고, 중앙분리대가 있는 고속도로급 도로에서만 제한적으로 사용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FSD의 핵심 기능인 시내 자율주행은 한국 법에서는 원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중국산 모델 Y3는 한국 인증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FSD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한국에서 모델 Y와 3를 구매하셨던 많은 소비자분들은 지난 몇 년간 FSD 옵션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가격은 약 900만 원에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FSD를 미리 구매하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우리나라에도 곧 들어올 거니까 미리 구매를 해놓은 건데, 그게 모델 Y랑 3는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반면에 미국산 모델 S, X 구매자들은 이번 도입과 함께 FSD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동일한 FSD 옵션을 동일한 가격으로 구매했음에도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는 구조가 공식화됐습니다. 이건 기능 출시가 늦어진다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요. 차를 어디 나라에서 생산했느냐에 따라 같은 옵션을 샀는데도 완전히 다른 결과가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소비자분들이 차량을 구매할 때 이 차가 미국산인지 중국산인지를 따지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부분이 FSD 때문에 완전히 갈라지게 된 상황이고요. 형평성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국에서 FSD를 구매한 오너분들은요, 테슬라의 집단 소송을 제기한 상황입니다. 2017년부터 FSD를 구매했음에도 사실상 운전 보조 기능에 불과한 것에 환불 요청을 소송으로 한 상황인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올라온 FSD 관련한 기사를 한번 보면요. 국토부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올해 국내 기준 도입 방향성 검토를 거쳐서 2026년에 개정안 마련 등을 추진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을 마련하고 입법부터 법제처 심사까지 다 하면 중국산 테슬라의 FSD 사용 가능 시기를 2027년 이후에 될 수 있다고 예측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거의 3년이 넘게 남았다고 봐야 하는 시기이고요. 그걸로 인해서 이미 테슬라 커뮤니티에서는 국산차 브랜드를 위해서 외제차 자율주행을 국내 법으로 막아놓은 것은 아니냐라는 식의 안 좋은 평까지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는 사실 한 가지 더 얘기할 게 남아 있습니다. 올해 테슬라는 이거보다 더 큰 논란이 있는데요. 바로 배터리 문제인 BMS079 오류입니다. 저도 컨텐츠로 얘기를 한 적이 있지만 제가 영상을 다루고 나서 테슬라의 공식 대응이 발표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 공식 대응에도 큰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가 많은데요. 테슬라는 BMS 오류에 대한 대책으로 보증기간 2년에 주행거리 4만 킬로미터를 연장해 주겠다라는 대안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분들은 이게 궁금한 게 아니었거든요. 배터리에 문제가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 이거를 고칠 수가 없는 거냐 라는 중요한 해결책을 내놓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현재 테슬라가 FSD를 공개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들을 올해 한번 보면요, 2025년 한국 전기차 판매량 중 1등을 차지하고 있는 테슬라가 한국 시장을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테슬라가 한국 시장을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하고 규제로 인해 한국에서 불가능한 기능들이 있다면 그거에 대한 대안을 빠르게 제공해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번 FSD 도입도 이미 FSD를 구매한 오너분들에 대한 대안과 향후 플랜에 대해서 테슬라에서 미리 얘기를 해줬다면 오너분들의 입장에서도 더 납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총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FSD의 한국 도입을 발표한 것은 분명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하지만 한국 판매량의 99%를 차지하는 중국산 모델 Y와 모델 3가 FSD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은 반드시 짚어봐야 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FSD 가격이 여전히 약 900만 원대로 유지되는 상황에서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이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은 형평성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소비자 권익 측면에서도 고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의 테슬라의 논란들을 테슬라와 정부 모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테슬라에 대한 관련된 소식이 나온다면 정확하게 정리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융맨 김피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